순직 해병대원 특검 수사가 시작됩니다. 대전현충원 참배로 출범을 알린 이명현 특검팀. 이번 수사가 주목받는 이유와 앞으로의 쟁점을 짚어봅니다. 이명현 특별검사와 수사팀은 국립대전현충원에 있는 고 채수근 상병의 묘역을 찾아 깊은 묵념을 올렸습니다. 현장에서는 묘 주변을 직접 정리하며 진실 규명 의지를 전했습니다. 특검팀은 첫 조사 대상으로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을 지목했습니다. 순직 사건과 가장 밀접히 관련된 인물로 수사팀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이번 특검 수사는 대통령실과 국방부의 초동수사 개입 의혹, 이른바 브이아이피 경로설 등 광범위한 외압 논란으로도 이어질 전망입니다. 한편 김건희 특검팀과의 수사 협의 과정도 주목받고 있습니다. 두 특검팀은 중복 수사 가능성에 대해 선조사 후 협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임 전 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은 김건희 여사 연관설로 확대되고 있습니다. 이종호 전 대표가 청탁에 관여했다는 정황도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특검팀은 임 전 사단장 구명 로비의 배후와 실제 청탁 경로 등 연결고리를 집중 규명할 방침이어서 수사 범위가 더욱 확대되고 있습니다. 특검은 이일 현판식을 시작으로 본격 수사에 돌입합니다. 임 전 사단장 소환이 예정된 가운데 수사 진행 상황에 관심이 모아집니다. 이번 수사 결과와 향후 조치에 따라 해병대 순직 사건의 진상 규명과 책임 소재가 새롭게 드러날 전망입니다.